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주 목요일 마음 큐티로 만나 뵙게 된 조안나 목사입니다. 마음 큐티는 매주 목요일 생명의 삶의 말씀으로 만나는 시간이며 말씀과 마음을 잇는 시간입니다. 잇다라는 단어의 뜻은 두 끝을 맞대어 붙이다, 또 끊어지지 않고 계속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음 큐티 시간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말씀과 마음을 이어가는 시간을 가짐으로 말씀을 통해서 마음이 변화되고 삶이 변화되는 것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마음 큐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29절부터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을 두 번 정도 천천히 읽겠습니다. 제가 한 번은 읽을 것이고 한 번은 음악을 들으시면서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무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됨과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리라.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속에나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네 온몸이 밝아 조금 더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두 번째는 내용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관찰은 본문을 두세 번 정도 읽으신 후에 자신의 느낌이나 주관적인 생각을 배제하고 본문에 나와 있는 어휘들을 중심으로 이해한 바를 간략하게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무리가 모여 있었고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라고 말씀하심으로 표적을 구하는 것은 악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요나의 표적과 남방 여왕이 지혜를 찾아 솔로몬에게 온 것을 말씀하십니다. 니느웨 사람들은 요나의 말을 듣고 회개하였고 남방 여왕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러 땅끝에서부터 왔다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주님 자신에 대하여 동일한 문장으로 두 번 표현하시는데요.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더 큰 이는 주님 자신을 말하고 있고 무리들은 주님을 만났음에도 알아보지 못하고 표적을 구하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요나보다도 솔로몬 왕보다도 더 큰 이이신 주님이 오셨음에도 회개하려 하지 않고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고 자신들을 위해서 표적만 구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어지는 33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에서 주님은 표적을 구하는 이들의 이유를 설명하십니다. 등불을 켜서 등경 위에 두는 것은 그 장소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빛을 보게 하기 위함입니다. 내 몸의 등불은 눈이라고 말씀하시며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고 표적만 구한다면 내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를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내 온몸이 밝아 조금 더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세 번째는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을 가지고 저는 두 가지의 질문을 던져보았습니다. 첫째는 표적을 구하는 것이 왜 악한 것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표적을 구하는 것은 주님을 알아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주님으로 알아볼 수 있다면 다른 표적이 필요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만나는 것 자체가 표적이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들을 수 있는 것이 기적인 것인데 무리들은 자신의 유익을 구하고 있었기에 주님이 아닌 표적을 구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아닌 다른 것을 먼저 구하는 것이 악한 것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둘째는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다 라는 말씀의 뜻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말씀 속에 나오는 눈은 영적 눈을 의미합니다. 눈은 유대인들의 문헌에서는 의도를 뜻하므로 눈이 어둡다는 것은 선한 의도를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무리들의 영적 눈이 어두웠기에 주님을 알아볼 수가 없었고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신들의 욕심에 사로잡혀 있었기에 주님을 알아볼 수 없었습니다. 영적 눈이 어두우면 주님이 가까이 계셔도 알아볼 수 없기에 주님이 동행하고 계심에도 걱정하고 염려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 말씀과 마음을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저에게 주신 말씀, 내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를 보라 라는 말씀을 제 마음과 이어보려고 합니다. 저는 목사이고 말씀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내 안에 어두운 영적 눈이 있는가를 물어볼 때 주님, 있습니다. 정말 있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때로는 나의 삶에 큰 기적을 주셔서 주님의 사랑을 보여주셨으면 좋겠다고 기도한 적도 있고, 때로는 나에게만 힘든 일을 주신다고 원망한 적도 있었습니다. 나의 원망과 불평이 늘 함께 하시는 주님을 알아볼 수 없겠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나의 원망과 불평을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마지막으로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을 만나 예배할 수 있는 것만으로 감사하고 싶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찾아온다고 해도 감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동행하심으로, 주님이 말씀해 주심으로, 주님이 용서해 주심으로 범사에 감사하기를 고백합니다. 주님이 나에게 가장 큰 기적입니다. 라는 고백을 하면서 살고 싶습니다. 라고 주님 앞에 고백하며 오늘 큐티를 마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마음 큐티 시간을 통하여 만난 주님, 여러분만의 주님을 잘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삶 속에서 주님이 주신 이 말씀 붙잡고 승리하시는 한 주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동행해 주시는 것만으로 그것이 기적이며 표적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원망과 불평으로 인하여 가까이 계셔서 우리를 도우시려고 하는 주님을 만나지 못해 불안해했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주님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주님의 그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를 온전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